어, 어, 이정표 갈림길 나왔어요. 아마도 이게 직진으로 가는 것 같아요. 계속 내려오는 곳에서. 그래서 임실 기대원 방향으로 일단 먼저 가보겠습니다. 하, 힘들다. 등산로가 아주 미세하게 조금씩 조금씩 남아 있어 가지고 그래서 길은 안 잃고 왔네요. 그래서 이 가지가 역시나 많이 있어 가지고 아픕니다. 하, 여기 뭐가 있습니다. 복점산. 땅이 기울어졌나? 아, 지금 남은 거리 이십칠 킬로미터? 진짜 이십, 이십칠 킬로미터 남은 거야? 어, 어제 이십팔 킬로미터였으니까. 옥상에서 출발해서 지금 남은 거리가 음, 엄청 남았습니다. 어, 아우, 아, 아파. 어, 어우, 아우. 어이, 뭐야, 뭐에 걸린 거야. 야, 그래도 이게 낙엽으로 깔려 있어가지고 솔잎 이런 게 깔려 있어가지고 다행입니다. 어, 아, 저쪽인가 보다. 여기서 좀 쉬었다가 가야겠어요. 아, 배도 계속 꼬르륵 꼬르륵 거리고 그 속도도 안 나요. 나는 또 아침 되면 좀 속도가 좀 빨라질 줄 알았는데 느리네, 느려. 아, 물이다. 컵을, 컵이 필요 없는 것 같긴 한데, 아, 혹시나 나중에 누군가 등산객 중에서 정상에 올라갔는데 뭐 막걸리라도 주면 받아 먹으려고 가지고 왔어요. 아직 그러한 일은 없네요. 그 다음에 그나마 길이 외길이라서 잘 안 잃고 따라온 것 같아요. 갈림길이 거기 이정표 거기 하나, 거기 갈림길 하나 빼고는 갈림길이 없어요. 그리고 이정표도 없어요. 그냥 계속 길 하나만 따라서 걸어와, 걸어와요. 네, 물은 어디서 구하지? 음. 아유. 이쪽으로 가는 건데 갑자기 길이 아주 넓어졌어. 차도 다닐 수 있는 길이네. 보니까 이 길 따라서 쭉 가다가 왼쪽으로 또 빠지는 뭐 인도 같은 게 하나 더 있나 봐요. 그 이 길 따라서 계속 내려가면 안 되고 인도를 따라서 왼쪽으로 가서 다른 인도를 따라서 계속 올라가는 거. 편안한 길 놔두고 이 산, 이 산 쪽 여기로 안 내려가는 건지. 어. 아, 여기가 힘든 봉이네요. 육백구십칠. 세 시간 사십 분 팔 킬로미터. 아, 이제 이십 킬로미터 남았어요. 남은 물은 사백. 이제 이백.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육화산까지 사 점 오오 킬로미터. 음, 하여튼 방향은 육화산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육화산은 가지 않을 거고. 고추봉, 고추봉 도착. 다섯 시간 이십 분 십이 킬로미터. 아, 하, 여기가 우체장인가? 아, 직진까지 맞았네. 여기 오른쪽으로 나 있는 길로 갔어야 돼. 그냥 길, 좀 잘 표시된 길 따라가는 거 아니고 옆으로 오른쪽으로 길, 여기로 따라가셔야 됩니다. 리본은 여기 많이 있다. 웬 펜스? 어, 분명 여기도 표시도 이렇게 돼 있는데 막은 건가? 아, 잠시 지나가라고 해놓은 건가? 설마 불법을 저, 저지르는 건 아니겠지? 빨리 지나가자. 음, 아까 거기는 왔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마셔도 되는 물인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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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귀여워. 아, 잘 마시고 갑니다. 야, 살았어요. <laughs> 아, 일 리터는 그냥 한 번에 마셔버렸습니다. 아, 좀 쉬었다 갈까? 정자 같은 거 없나? 쉼터? 어, 좀 쉬었다 가자. 현재 여기까지 여섯 시간 사십이 분이고 십오 킬로미터 걸었습니다. 네. 물이 채워진 만큼 몸이 더 가벼워진 것 같아요. <laughs> 길이 이 길을 따라 올라가면 됩니다.
음, 사과 좀 먹고 싶다. 나도 사과. 여기 길이 있을까? 길을 찾아서 만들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 아파. 아, 힘들어. 아, 아, 방금 등산로가 없었어요. 거기를, 아, 힘들었다. 다시 등산로 복귀, 원래 가려던 코스로 복귀를 했어요. 아, 음, 음, 아, 남은 거리 십 킬로미터? 맞겠지? 컵이 날아가 버렸어요. 어. 방금 이 구간 좀 위험했어요. 다른 데 잡을 데가 없어요. 방금 여기도 위험했어요. 좀 뭘 하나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은데. 이런 걸 특이하다고 표현해야 하나? 그냥 뭐 지층? 장소가 너무 아쉬운 데 있다. 좀 이렇게 개방된 공간이 있으면 좋을 텐데 너무 숲속에 있네요. 뷰만 좋으면 딱 텐트 펼쳐놓고 하룻밤 자기 좋은 건데, 근데 내려가는 길은 어딨냐? 아, 어씨, 놀래라, 뱀이다. 어, 뱀입니다. 드디어 저도 뱀을 봤어요. 일 미터, 일 미터는 안 될 것 같아요. 양! 아니지.
그곳에 오르고 싶은 산, 여기가 백암봉입니다. 뭐 없어요. 표시석 같은 게 없어요. 아, 물이 삼백, 삼백 밀리리터 밖에 안 남았어요. 남은 거리 한 칠 킬로미터 되겠죠? 정수기가 있긴 한데 목말라 죽진 않겠지? 표시석 없고요. 이렇게 그냥 중산 적혀 있습니다. 너무 위험하다. 어휴, 로프 타고 세 번? 로프 세 번 잡고 여기까지 왔어요. 뭐 여기를 오려고 한 건 아니고, 근데 여기 우회해서 갈 수 있는 코스가 없나 봐요. 그래서 밧줄 잡고 올라왔습니다. 엄청 걸어왔네. 일단은 제가 남은 거리가 요 앞에 산 하나 찍고, 여기 산 하나 찍고, 뒤에 산 찍고, 이렇게 내려가는 듯 하다가 저기 위에 또 산 찍고 찍고 찍고. 가자 가자 가자. 열세 시간째 이십육 킬로미터. 다음 코스 보담산 바로 갑니다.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여기 보담산 육백 아닌가? 오백인가? 오백육십이 미터입니다. 보담산. 힘들다. 근데 저기는 어느 산인데 저렇게 높은 거야? 여기 다시 올라왔어요. 분황산 방향 가는 거 아니고 이 오른쪽으로 가면 안 되고요. 낙하산이라고 돼 있는 왼쪽으로 가야 돼요. 와, 아, 힘들어.
아, 왜 저기에 밧줄을 달아놨냐고. 오늘, 아, 손 떨려. 오늘 비학산까지는 못 갈 것 같아요. 일단 중간에 마을로, 중간에 마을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눈 따가워. 그리고 내일 하루 쉬고 모레까지 하루 더 쉬고, 어, 이틀 쉬고 나서 다시 진행할 것 같아요. 잠시 일시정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힘들다 힘들어. 생각보다 너무 힘들어요. 역시나 이 영상을 보고도 도전하는 거는 진짜 체력이 대단하신 거예요. 와, 너무 힘들다. 방금 전에 제가 잡고 온 줄인데 몇 가닥 안 남았습니다. 이제 누가 이 밧줄을 잡아당기면서 올라오다가 다칠지. 와, 시간, 한 시간에 일 킬로미터도 못 가는 것 같아요. 야간 산행은 하는 게 아니에요. 아, 힘들어. 지금 열다섯 시간 이십팔 킬로미터 걸었어요. 측정 그만합시다. 이제 측정해봐야 의미가 없네. 하, 일단 마을로 내려왔어요. 엄청 오래 걸렸어. 아홉 시 반. 역시나 한 시간에 일 킬로미터도 못 걸어요. 한 시간에 일 킬로미터를 걷는 거지. 다들 일찍 주무시는 것 같고요. 나 때문에 동네에 있는 개들 다 짖는 것 같아요. 역시나 개가 짖으니까 누군가 나와가지고 수상한 사람인 줄 알고 막 이것저것 물어보네요. 이마트 이십사라고 해서 이십사 시간 영업하는 건 아니네요. 음, 꺼졌어, 꺼졌어. 그래서 시끄러워. 그래서 그 저기 어디더라? 야영장 근처에 세븐일레븐 거기로 갑니다. 망했다. 행정 관련 문제 해결실까지 폐쇄랍니다.
여기가 그건데 야영장인데 망했어요. 문 잠겨있어요. 일단 저기 세븐일레븐 있습니다. 세븐일레븐 안에 화장실 있나? 아까 먹은 물이 문제인 것 같긴 한데 어디서 자지 근데 오늘?
뭘 자꾸 살라고 가자.
새벽에 왔다고 너무 대충 해주는 거 아닌가? 와서 치워줄라나? 안 올라나? 다른 방으로 바꿔줬습니다. 제가 먼저 연락한 건 아니고 좀 기다리니까 연락이 오더라고요. 아마도 저 사람은, 저 멍청이는 방이 이상하면 전화를 줘야지 왜 연락을 안 주고 가만히 있을까 하다가 그랬겠죠? 현재 시각 열두 시 반. 한 시간 정도 또 이렇게 또 하겠네. 하, 살 것 같다. 휴. 드라이기가 없네요. 아, 아니 아파. 내일 어떡하지? 하루, 하루를 무조건 쉬려고 했는데 쉴만한 공간이 주위에 없어요. 캠핑장, 캠핑장 아닌 것 같아. 내일 아침 일찍 가, 모르겠다. 그래서 지금 생각하는 게 내일 열두 시에 뭐 최대한 버티다가 나가고 점심 먹고 그 다음에 거기 어디지? 비학산? 비학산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그 다음 산인 산성산? 거기를 하, 가면 안 되는데. 밤늦게 이제 마을에 내려와서 그때 수도꼭지가 있어가지고 그 물을 마셨는데, 그리고 나서 오늘 설사 방금 두 번 했어요. 아까 먹었던 편의점에서 먹었던 거 다 같이 내려갔을라나 모르겠네요.
아, 참 말랐다. 나중에 좀 더 자야지. 어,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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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리만 지나면 될 것 같은데, 거기서부터 어떻게든 걸어가도 될 것 같은데. 음. 제가 가야 할 산입니다. 그리고 여기 긴늪인데 부저를 너무 빨리 눌렀어요. 아, 정문까지 갔어야 되는데.